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캐스터 One Bottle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인천 아라구장에서 진행한 골든웨일즈 대 아라파파스 하이라이트 중계를 시작합니다. 일 회 초 문병인 선수 오늘 경기 첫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주자 일, 삼 루 문병인 선수 한 번 더 삼진! 임상현 선수 이 루로 강하게 뿌렸지만 주자는 세이프됩니다. 문병인 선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일 회 말 황금성 선수의 타석, 공을 삼 루로 보냅니다. 삼 루수 공을 한번 되짚는 사이 빠른 발로 일 루에 도착합니다. 문병인 선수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공은 한 번 더 삼 루 방향, 하지만 문병인 선수가 더 빠릅니다. 득점 선수 안상현 선수의 타석, 공은 외야로 멀리 외야수한테 막히면서 좋은 희생플라이였습니다. 이 회 초 문병인 선수 삼진, 벌써 네 개째입니다. 주자 일, 이 루 유격수 황금성 선수 공을 잡아 이 루로 송구, 이 루수 빠르, 빠르게 일 루로 송구, 아쉽게도 주자 세이프. 남은 아웃카운트는 하나. 삼 루수 양하늘 선수 안정적인 포구와 송구를 선보입니다. 삼 회 초 실점 위기 상황입니다. 공은 유격수 머리 높게 떴습니다. 황금성 선수 안정적으로 잡아냅니다. 문병인 선수 삼진이 벌써 다섯 개입니다. 주자는 이, 삼 루, 공은 이 루 방향, 이 루수 최영락 선수 하이점프 캐치! 하이점프 캐치의 주인공 최영락 선수 공도 삼 루수 넘어 멀리 보냅니다. 황금성 선수 좋은 선구안으로 출루합니다. 문병인 선수의 타석, 이 루수 잡지 못하면서 모든 주자 세이프입니다. 무사만루 안상현 선수의 타석, 내야를 뚫는 안타입니다. 다시 또 무사만루 양하늘 선수의 타석, 일, 이 루 사이를 뚫어내는 안타, 주자 두 명 홈으로 들어오며 스코어 사 대 팔. 사 회 초 공은 한 번 더 유격수 방향으로 빠르게 갑니다. 황금성 선수 어려운 타구를 잡아냅니다. 공은 빠르게 삼 루 방향, 삼 루수 양하늘 선수 침착하게 주자를 잡아냅니다. 공은 한 번 더 삼 루 방향, 양하늘 선수 공을 잡아내며 사 회를 지배합니다.
최영락 선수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합니다. 최영락 선수 런다운에 걸렸습니다. 아라파파스 선수들 일, 이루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쏙쏙 피해나가는 재간둥이 피즈 같은 최영락 선수, 한 번 더 볼을 피하면서 일 루에 세이프! 고생한 최영락 선수 편하게 이 루로 보내주는 멋진 형 황금성 선수 안타입니다. 무사 일, 이 루 문병인 선수의 타석. 이 루수 중심을 잃으며 모든 주자 세이프! 무사만루 팀 공동 타점왕 문창영 선수의 타, 타석입니다. 더 이상 공동 일 등은 없다. 타점을 추가하며 단독 타점왕으로 치고 올라가는 문창영 선수입니다. 이 타점을 추가하면서 팀 일 등! 칠 할 타자 한동준 선수의 아주 무서운 타격감입니다. 그 사이 문창영 선수 홈으로 들어오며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오 회 초 문병인 선수의 삼진 여섯 개째 잡아내고 있습니다. 일 사 문병인 선수의 투구, 유격수 황금성 선수 빠르게 달려가 어려운 타구를 처리해냅니다. 이제 남은 아웃카운트는 하나. 우익수 문창영 선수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어서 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을 보내드리면서 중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